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펼쳐지는 아우크스부르크와 바이에른 뮌헨의 맞대결입니다. 이번 경기 아우크스부르크는 카바다이, 옥스포드, 베리샤 등 부상 결장이 예상되고 바이에른은 노이어, 데이비스, 우파메카노, 김민재 등 수비진 공백이 큰 상태인데요. 현재 아우크스부르크는 최근 열한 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수비력에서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뮌헨은 케인이 스물다섯 골을 기록하며 사네와 올리세와 함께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수비진 붕괴로 뒷공간 노출이 문제인 상태입니다. 이번 경기 아우크스부르크는 강한 압박과 빠른 역습을 전술로 가져갈 것이고 바이에른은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며 전방 압박을 가져갈 것인데요. 이번 경기 자세한 분석 영상과 승부 예측은 프로필 아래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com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클래스 방에 참여하세요.